상황버섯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황은 뽕나무의 한자어인 뽕나무상, 누를 황으로 우리말로 목줄진흙 버섯이라고 하며 페리누스 린테우스라고 합니다. 일본의 어떤 학자가 뽕나무 줄기는 자연적으로 자라며 겉만 빼고 노란색을 띠고 있다 하여 한자로 상황이라 정의하였습니다. 버섯의 모양은 처음에는 진흙 덩어리처럼 생겼지만 다 자란 뒤에는 혀가 튀어나온 나무 그루터기처럼 보입니다. 처음에는 누런 진흙 덩어리의 형태로 자라다가 겨울에는 성장을 멈추고 그 다음에는 누런 부분을 진액으로 바꾸는 다년생 버섯입니다. 상황버섯은 보통 수십 년 동안 성장하여 동장감, 본초강목 등 고대 한의학 서적에서 상, 성목, 상신 등의 이름으로 기록이 남아있는 고대 소나무의 품종입니다. 다른 버섯과 달리 뽕나무, 참나무, 밤나무, 백양 등의 고목 위에서 자라는 희귀 다년생 버섯입니다. 이래서인지 상황버섯 효능은 가히 최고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상황버섯이라고 부르는 것은 두 가지 종류입니다. 상황버섯의 성분입니다. 상황버섯은 일반적으로 칼륨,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B2, B3, C, 섬유 아미노산을 포함합니다. 그런데 이 성분 외에도 버섯에는 다당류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작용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당류는 면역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바이러스, 박테리아, 곰팡이, 기생충, 항암활동, 유리제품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상황버섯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황버섯 효능 1. 상황버섯은 초기암의 성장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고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낮추는 데 탁월하며 암 수술 후 재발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상황버섯 효능 2. 간암에 대한 수술 전 화학요법과 결합하여 면역기능을 향상시키며 위암, 식도암, 십이지장암, 대장암, 직장암, 소화기 계통의 암, 자궁과 월경, 장출혈, 해독기능 등이 활성화되며 노화, 알레르기, 혈관암 치료에도 사용됩니다. 상황버섯 효능 3. 일반적인 항암화학요법은 암세포는 물론 정상세포까지 파괴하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독성이 강한 화학약품이지만 상황버섯의 다당류는 정상세포에서 독성 효과를 나타내지 않고 면역기능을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상황버섯 효능 4. 상황버섯은 각종 질병에 대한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돕는 자연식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약, 한약, 그리고 다른 건강에 좋은 음식들과 함께 복용할 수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적어도 6개월 동안은 복용해야 합니다.
상황이란 말은 중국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중국에도 좋은 상황버섯이 많다는 말이 있지만 중국에서 오는 상황버섯은 대부분 가짜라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프릴리누스 린테우스나 펠리누스 바움이 균주를 발견하지 못하거나 모양이 비슷하거나 일부 다른 종류의 버섯이기 때문입니다. 면역력이 가장 낮은 암 환자들이 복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독버섯을 장기간 사용하면 구토와 설사뿐 아니라 호흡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부 부도덕한 업체는 중국산으로 비슷하게 생긴 버섯이나 심지어 중국산 영지류까지 국산으로 속여서 판매를 하기도 하므로 상황버섯 구입 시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수요가 많아 국내에서는 천연버섯을 찾기 어렵습니다. 가끔 한국에서 천연버섯을 팔기도 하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서민들이 살 수 없는 수준입니다. 북한의 상황버섯이 같은 한반도 안에 있는 것으로 인식돼 찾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북한의 인건비와 환율 등을 고려하면 국내 천연 제품보다 가격이 낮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요즘은 중국산 버섯은 물론 캄보디아, 필리핀, 러시아산까지 북한산으로 둔갑하여 수입되고 있습니다. 이런 버섯들이 북한산이나 국내산처럼 둔갑할 경우 결국 국내 소비자들의 건강을 위협하게 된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어찌 보면 상황버섯 효능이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북한산 천연버섯의 크기는 직경 15cm를 넘지 않지만 다른 중국산과 캄보디아산 버섯은 훨씬 큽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상황버섯 차이이고 절대 기준이 될 수 없기 때문에 판매업체를 꼼꼼히 살펴본 뒤 구입하는 게 최선입니다. 지금까지 상황버섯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